오늘 오전 10시에 재판관회의에서 결정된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답변서 제출 후에 재판장인 헌법재판소장이 지정하는 수명재판관을 지정하여 준비 절차를 진행한다. 둘째, 오늘자로 국회와 법무부의 이해관계기관 의견을 조회한다. 오늘 회의에서 기타 여러 가지 절차에 대해서 논의되었으나 다른 절차에 대해서는 결정이 되는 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결정된 두 가지 사항에 대해서 관련 질문이 있으면 질문해 주십시오. 답변서가 제출되면 아마 다음 주 중으로 주심재판관을 포함한 두 내지 세 분이 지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않았는데 오늘은 따로.
네, 오늘 연구관 TF 구성도 논의하셨습니다. 대충 연구관 TF는 한 20여 명 내외로 아마 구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구체적으로 설명.
구체적인 질문사항 그거는 그렇게 해서 명시해서 보내진 않고 의견조회 요청을 일반적으로 다른 사건의 경우에도 이해관계기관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의 경우 국회와 법무부의 이해관계기관 의견을 조회했다는 말씀입니다.
언제까지 달라고
네, 그 구체적인 기간은 명시 안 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이 의견 조회랑 앞으로 절차는 시간적으로 크게 구애받지 않.
그건 의견조회 자체는 그것에 의존해서 절차를 진행하지 않습니다. 청구서와 답변서가 제출되면 그에 따라서 진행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당사자 이외에 국회 일반적 이해관계 기관으로 다른 이제 위헌법률 심판 사건이나 다른 사건의 경우에도 관련 기관에 따라서 국회나 또는 법률 경우에는 주무부처에도 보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런 일환입니다. 지난번 2004년 탄핵 사건의 경우에도 같은 절차를 진행했습니다.
법무부에 요청한 부분은 검찰 수사 관련 부분이라고 생각하는가요?
그건 관련이 없습니다. 직접 관련이 없습니다. 지금은 지금 구체적인 기일 지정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오늘 결정한 데가 없습니다. 절차에 대해서 이제 결정을 했기 때문에 재판관 회의로 보시면 됩니다. 예. 이런 절차에 대해서 논의하셔서 결정하신 거죠. 두 가지 사항에 대해서. 증거조사와는 관계없습니다. 준비 절차는 쟁점 정리하고 이제 변론 기일 전에 진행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 일부 언론기관에서 미리 사전에 좀 잘못 보도된 부분을 뭐 증거조사 부분까지 이렇게 같이 언급해서 하는데 그것은 다른 상황입니다. 증거조사는 변론기일에서 이루어집니다. 집중심리 여부도 그 부분에 대해서 언론에서 좀 정확하게 보도가 안 된 부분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앞으로 진행되는 구체적인 그 브리핑 시간에 정해지는 절차에 대해서 정확하게 노트해 드리겠습니다. 그 이외의 것은 이제 추측해서 보도한 것이고, 집중심리는 헌법재판소에서 진행되는 용어도 아닙니다. 예. 오늘 말씀드린 건 준비절차 기일 진행한다는 말씀입니다. 모든 상황에 대해서는 변론기일에서 진행됩니다. 증거조사나 그래서 그 부분을 집중심리로 이렇게 같이 이렇게 혼동해서 이렇게 용어를 쓰시는데 그건 좀 정확한 용어, 그 보도가 용어가 아닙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좀 보도하실 때 앞으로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답변서가 제출되어야 구체적으로 진행이 됩니다.